네, 목요일 아침 데일리 브리핑에서는 코로나십구 사태 등 사회적 이슈에 따라서 시시각각 변화하는 전반적인 경제 흐름을 따라가 보는 시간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화에는 퀀텀 에프앤에이의 최훈화 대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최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가 뉴스 시간을 통해서 미국의 이 주요 소비재 가격, 뭐 식품과 음료 등이 줄줄이 인상이 됐거나 또 인상이 될 예정인데 이 때문에 인플레이션 현실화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각도를 여러 가지로 이제 봐야 되는 부분인데요.
네.
인플레이션이 현실화되는 것에 대해서 우려라고 보는 각도가 있고 긍정적으로 보는 각도가 둘 다 있습니다. 지금은.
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이제 발생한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이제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에 발생한다, 이런 측면에서 바라보면은 지금의 미국 경제가 상당히 활성화되고 있다라는 면에서 이제 긍정적으로 보는 그 시각이 굉장히 강하고요. 문제는 이제 이 인플레이션이 너무 심해져 가지고 걷잡지 못한 수준이 되면 어떡하냐 하는 이제 이 부분에서는 이제 우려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어제 그저께 그 기폭제가 된 것은 소비재의 대표적인 그 공급사들이죠. 프록터앤갬블이라든지 코카콜라, 킴벌리 클락 같은 회사들이 이제 가격을 앞으로 삼, 사 개월에 걸쳐서 올릴 수밖에 없다, 또 올릴 것이다, 이렇게 예고를 하면서 이제 소비재들에 대한 그 가격이 올라가지 않겠느냐라는 이제 그 예고가 이루어지면서 좀 많은 논란이 다시 시작이 됐는데, 이제 결국은 인플레이션은 크게 두 가지 측면에 저희들이 항상 분석을 하죠.
음. 네. 네.
그러니까 수요가 늘어서 이제 그 공급보다는 수요가 많기 때문에 물가가 오르는 경우가 있고, 수요는 같거나 오히려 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공급이 없어져 가지고 가격이 오를 수도 있는데, 지금은 이 양쪽의 그 이중고가 동시에 지금 맞물려 있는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수요는 잘 아시다시피 뭐 작년에 부양한 그 지원금이 많이 생겨가지고 이제 그게 우리 역대 최대의 저축이 는 그러 있는 상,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소비자들에게는 지금 소비할 수 있는 여력이 상당히 높아져 있고, 거기다가 이제 올해 와서도 또 그 바이든 행정부 취임 이후에 또 일조 구천억 달러가 이제 나오면서 또 돈이 들어왔고, 그래서 지금 소비자들의 소비력은 뭐 사상 최고라고 봐야 되겠죠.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여기서 흔히 일어나는 현상들이 그전에는 값이 비싸서 못 샀던 물건들이 요즘에 더 잘 팔린다, 뭐 이런 지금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고, 과거에는 또 저소득층에서는 그 찾지 않던 그러한 그 물건까지도 저소득층도 지금 많이 사고 있다, 이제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이제 수요가 늘어 있는데, 반대로 이제 공급은 지금 물류 차질 문제가 지금 뭐 아주 심각한 현상이죠.
음.
이제 물류가 지금 안 되고 있는 것이 뭐 우리 저 LA 그 항만 그 그쪽에 나와 있는 컨테이너선이 뭐 이십 대 이상이 지금 바다에 둥둥 떠 있는 상태고 뭐 하역을 하지 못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예전 같으면 중국에서 LA로 오늘 때 그 선적 기간이 보통 길어야 이 주, 보통 한 십 일에서 십이 일 사이에 들어오던 것이 지금은 거의 한 달 이상 걸리는
음. 어.
네.
이런 사태까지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이제 결국은 공급에서도 뭐 문제가 많이 생기고 있죠. 그와 동시에 이제 물류 비용까지 올라가는 거죠. 이제 이게 물류 쪽이 워낙 막히니까 급행료를 내는 거죠. 급행료를 내고 그러다 보니까 공급에서는 이제 부족하고 물류 가격 올라가고 그래서 이러한 그 이중 압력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근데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 문제가 있어요. 과연 이렇게 그 제조사들이 물건을, 물건 가격을 올렸을 경우에 이것을 결국 파는 소비자와의 접촉점에서 파는 데는 소매 쪽인데 소매 체인 쪽에서 이 가격 인상을 또 소비자들에게 바로 전가시킬 수 있느냐 하는 그 문제는 또 다른 문제예요.
음.
그러니까 대형 체인들이 지금 두려움이 있거든요.
네.
만약에 이 현상이 일시적으로 끝나면은 이번에 가격을 마음대로 올렸다가 많이 올렸다가 고객을 잃어가지고 나중에 다시 이제 경제가 약간 좀 주춤해질 때 자신들이 어려움에 빠지는 게 아닌가. 그렇다면 만약에 지금 이게 일시적인 현상이라면은 이 공급 쪽에서 오는 가격이 높은 부분을 그냥 받아들이고 자기들의 그 마진을 줄여가지고 소비자에게는 가격을 올리지 않겠다. 이러한 또 회사들도 꽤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뭐 하루하루가 달라지는 상황인데 이제 이런 면을 쭉 종합적으로 본다 그러면은 앞으로 이 물류 부분의 개선, 이것은 또 분명히 될 겁니다. 물류 부분도 지금 저렇게까지 가격이 올라간다 그러면은 이제 물류 쪽으로의 공급이 또 많이 늘어날 것이니까 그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저희가 크게 보는 부분이 이런 게 있어요.
네.
물류가 안 되는 것을 포함해서 여러 부분이 지금 공급이 막히는 것 중에 한 가지 원인은 많은 분들이 일자리에 서비스 쪽에 있는 분들이 일자리에 돌아오지 않기 때문이라는 현상이 또 있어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철도라든지 또 부두 이런 데서 일하시는 분들도 지금 많이 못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적체 현상이 있어서 역시 또 백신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문제예요. 백신이 보급이 이제 완전히 돼가지고 집단 면역이 생겨서 사회가 완전 가동이 되면 이런 쪽에서의 그 서비스업의 그 인력 확보가 늘어나게 되면, 되면서 그러면 이제 물류 쪽의 부분도 또 많이 해결될 수 있다.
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지금 현재 나타나는 현상은 예상됐던 현상이다. 그리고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은 이게 계속 장기화되지 않을 가능성이 꽤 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은 그 시간을 좀 벌고 이게 지나면서 이제 하반기에 어떻게 될 것이냐를 볼 때까지는 지금은 그냥 이렇게 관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다라고 보는 점에서 이 두 가지 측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는 것은 수요가 살아있다는 점에서 경기가 좋아질 것이라는 긍정적인 측면과 물류 부분 쪽의 문제 때문에 지금 공급이 차질이 생겨가지고 오는 부분은 앞으로 한 삼, 사 개월, 짧게는 길게는 한 오, 육 개월이면은 많이 해결되지 않겠느냐라는 그 기대감, 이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면에서는 우려는 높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주 패닉 상태에 들어가는 그런 일은 아니다.
어.
이렇게 좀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이렇게 시장에 비관적인 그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 또 연준이 이르면은 올 연말쯤에 양적 완화 정책의 규모를 줄여나가는 테이퍼링에 나설 수 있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금융계에서는 뭐 언제 이 얘기할래? 뭐 이런 분위기죠. <laughs> 연준, 연준이 그렇게까지 계속 아니다. 뭐 일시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럴 예상을 하고 있지도 않고 할, 하지도 않을 거다.
네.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금융권에서는 아, 그래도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니까요.
뭐 이런 식의 분위기죠.
네.
<laughs> 그런데 어, 제가 보기에는 그것은 금융권에서 바라보는 것은 연준을, 연준의 그 전망과 연준의 그 의지를 조금 그 과소평가하는 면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연준이 저렇게까지 나오는 것은 굉장한 그 이 commitment거든요.
음흠.
이 commitment를 연준은 웬만해서는 commitment를 하지 않습니다.
네.
항상 그 유보적인 부분을 남겨놔요. 그래서 우리는 뭐 이자를 앞으로 좀 올리지 않겠다 하더라도 그렇지만 이런 식의 표현을 하면서 항상 언제든지 올릴 수 있는 그 룸을 남겨놓는데 지난 이 개월, 삼 개월 동안은 그런 룸을 전혀 남겨놓지를 않고 있거든요.
음흠. 네.
우리는 절대로 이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천이십 년이 지날 때까지는 절대로 이자 안 올린다. 이런 얘기를 표현을 쓰고 있는데 이것은 아주 이례적인 현상이에요. 연준이 이런 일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너무 이렇게 과소평가하면 안 될 것 같고, 그럼 연준이 왜 이렇게까지 그 그러한 룸을 전혀 안 주고 강하게 우리는 이자를 안 올릴 거고 양적 완화도 그때까지 생각 안 하고 만약에 양적 완화를 할 거면은 아주 아주 긴 시간에 예고편을 하고 하겠다라는 말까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양적 완화를 만약에 내년 이월부터 실시할 것 같으면은 최소한 금년도 뭐 구월, 시월부터 암시를 해주겠다. 얘기를 해주겠다.
음흠.
이렇게까지 나오는 것에는 지금 미국 경제만 바라보면은 조금 해석이 안 되는 거죠. 미국은 지금 여러 가지로 볼 때 좋은 면으로 보이니까. 그런데 지금 저희들이 그 고려하셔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미국 시장에서도 물론 고용 시장이 아직도 천칠백만 명이 실업수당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좀 불안한 감은 충분히 있고, 근데 그보다 더 지금 미국 연준이 그 신경을 쓰는 부분은 글로벌 시장의 불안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팬데믹 지나고 나서 각 국의 경제 상황과 재정 상황 이런 것들이 다 차이가 나다 보니까 사실 빈익빈 부익부, 국가별, 국가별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굉장히 심해지고 있고요.
음흠.
그다음에 그 세계 이 대 경제권이 유럽이 지금 그 재확산으로 뭐 다시 봉쇄령에 들어가서 여기도 지금 불안불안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빈익빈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신흥국 중에 여러 국가들하고 저개발국들의 경제적 어려움이 어떻게 글로벌 경제의 변수로 치고 나올지 모르는 이게 남아있는데, 만약에 미국이 미국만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긴축을 들어간다 또는 긴축을 갈 그런 그 신호를 보낸다 했을 경우에 이 글로벌 경제가 무너지면서 거꾸로 미국이 타격을 받을 수가 있다.
아.
이것도 지금 고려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되죠. 미국은 지금의 가격 상승 압력은 이미 연준에서는 예상을 하고 있는 거다. 이 팬데믹 현상과 그다음에 부양안과 여러 가지 그 이런 정책적인 부분 이런 걸 봤을 때는 예상을 했던 거고, 이것은 어 그렇게까지 장기적으로 갈 문제는 아니고 일시적인 현상이다. 근데 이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여건은 미국도 아직 불안하긴 하지만 미국은 제일 나은 상태고, 미국보다 못한 유럽이라든지 신흥국이라든지 저개발국들의 문제가 더 심각한 그런 폭발적인 위험을 갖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섣불리 이 테이퍼링을 했다가는 이런 그 파장이 이런 나라들에 미칠 때는 훨씬 큰다. 그런 점까지 고려했을 때는 미국은 충분히 이 정도의 인플레이션 압력은 견뎌나갈 만한 힘이 있으니까 좀 장기적인 면에서 우리는 그렇게 테이퍼링이라든지 이자율을 올린다든지 이런 부분은 어, 장기적인 그 전망이 바뀌기 전까지는 옮기지 않을 거다. 이런 부분을 연준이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즘에 그 전기차 시장이 아주 최근에 가장 핫한 시장으로 좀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또 조 바이든 대통령도 최근 미국이 전기차 생산을 늘려서 이 중국을 추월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이 미국과 글로벌 경제에 이 긍정적인 영향을 좀 미칠 것 같습니까?
근데 기본적으로는 상당히 긍정적인 그 정책 방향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어,
어, 모든 국가가 새로운 산업 분야 이쪽으로의 그 경쟁을 하겠다고 나오는 것은 이 나쁜 방법, 예를 들면 뭐 관세를 올려버린다든지 아니면은 뭐 무역 장벽을 만들어가지고 아예 수입 금지를 한다든지 이런 것은 글로벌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가져오지만 다른 나라보다 우리나라가 뒤처져 있으니까 우리가 그 경쟁력을 더 만들어서 이겨내겠다고 하는 이제 소위 말해서 선의의 경쟁이죠.
음,
이런 선의의 경쟁은 어 분명히 경제적인 글로벌 경제에서 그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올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면에서는 지금 바이든 그 행정부 들어서 가지고 이제 그 이전에 그 트럼프 행정부 때는 그 일종의 그 경제적인 무력 행사였죠. 그런 무력 행사에 의한 방식으로 갔을 때는 우려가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 바이든 행정부는 그런 무력적인 행사가 아니고 실력으로서 실력을 길러서 이겨내겠다라고 하는 그런 정책 방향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는 상당히 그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고 이제 평가를 하겠고요.
음,
전기차 생산이 갖는 그 경제적으로는 더 긍정적인 부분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기후 변화 대처가 상당히 그 전기차로 많이 대체가 되면서 이제 좋아질 거다는 그런 면에서의 글로벌 경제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이 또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대부분의 그 세계 경제를 그동안 이끌어왔던 게 그 컴퓨터 산업 또는 그 정보 산업 쪽인데, 이 컴퓨터와 정보 산업의 확장이 가져오는 한 가지 한계점이 뭐였냐면은 고용 창출이 거의 안 되는 거예요, 그쪽은.
음, 음.
음흠. 네.
그런데 이제 이 전기차 생산을 한다고 하면은 이 고용 생산, 고용 증가 면에서도 상당히 긍정적인 요소를 갖고 있기 때문에 소위 이제 기후 변화와 고용 증가 이 두 가지의 목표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전략으로서 이 상당히 그 좋은 방향을 잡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제 그러다가 이제 그저께였죠.
네.
이십 일 그 사우스캐롤라이나에 있는 전기 버스 생산업체죠. 그 프로레타, 프로테라라는 회사와의 이제 화상 시찰을 하면서, 어, 바이든 대통령이 재밌는 표현을 하셨죠. 어, 미국이 우리가 저 전기 버스에 대해서는 중국이 한참 뒤지고 있다. 그래서 따라잡아야 되겠다라고 표현했는데 그건 현실이에요. 지금 미국이 중국에 비해서 그 전기 버스 같은 경우는 사분의 일 정도밖에는 지금 생산과 공급을 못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중국보다 훨씬 뒤처져 있죠. 그러니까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중국을 잡자라고 얘기한 것은 상당히 그 좋은 그 결기라고 할 수 있고, 그러면서 이제 목표치를 지금 약 한 삼억대가 조금 안 되는 그 미국 내의 자동차를 다 전기차로 바꾸는 것이 목표다라는 이제 이렇게까지 그 아주 그 대담한 그 정책을 얘기하셨기 때문에 경제적인 효과도 굉장히 광범위하고 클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면에 있어서의 중국과의 경쟁에서 생산성 경쟁을 통해서 나가겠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중국과 미국이 다 전기차 생산에 대한 그 기술력 확보, 그다음에 기술 개발 이런 부분에 상당히 긍정적으로 그 기여를 할 거로 보고 있는데 <clears throat> 단지 좀 저희가 좀 그 제한되는 부분은 뭐냐면 물론 전기차가 다른 그 컴퓨터나 정보 산업에 비해서는 고용 창출이 많지만 처음에 그 내연기관 자동차가 나왔을 때와 같은 고용 창출은 기대하기 어렵죠.
음흠.
왜냐하면 자동차들 지금은 거의 다 자동화로 이제 생산이 되고 있고 이런 부분이 많아서 이제 그만큼의 기대는 할 수 없다.
음.
그러나 이제 정보 산업보다는 좀 많을 거다는 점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전기차의 도입은 또 새로운 상품이 나오는 것이 아니고 기존 자동차를 대체하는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자동차 시장의 그 제조 공장들의 인력들이 전기차 인력으로 대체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거예요.
음흠.
그래서 이제 그런 면에서는 그 자동차가 처음에 내연기관 자동차가 도입됐을 때만큼의 그러한 정도의 기대를 하기는 힘들다. 그렇지만 이제 기후변화에 대한 그 기여도, 그 다음에 이제 그 다른 정보 산업에 비해서는 훨씬 더 고용 창출이 많다는 점에서의 기여도, 이런 걸 봐서는 그 바이든 대통령이 얘기하시는 전기차 시장에서의 국제 경쟁력의 우선권을 우위를 갖겠다는 것은 상당히 좋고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음흠. 네.
음.
자, 그런데 이런 가운데 중국 전문가들이요, 반도체 부족 사태가 내년까지 계속될 것이다, 이런 전망을 했거든요. 그런데 전기차에는 반도체가 탑재되기 때문에 부족 사태가 만약에 길어지게 되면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의욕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전기차 생산에 좀 어려움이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반도체 부분은 뭐 자동차 부분에서는 아주 가장 큰 지금 그 bottleneck이죠. 가장 힘든 부분인데, 이제 그 제가 좋은 지적을 하셨어요.
네.
그 지금 반도체 문제를 해결한다 그러면은 어 일반인들이 생각하실 때는 우리 한국 같은 나라가 반도체 초강국이니까 얼마든지 공급할 수 있지 않는데, 잘, 잘 보시면은 우리 한국에서 공급하는 반도체는 자동차 산업은 거의 없어요.
음흠.
자동차 산업 반도체.
아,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 지난주에 얘기했었나요? 그때 얘기했던 것처럼 반도체라고 하는 부분이 첫째 그 공정 자체가 일천 개에 이르는 정도로 굉장히 복잡하고요. 그 다음에 이 반도체 하나가 완성될 때까지 거기에 그 참여하는 국가가 칠십 개가 되는 그런 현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이 반도체의 종류가 너무 많고 그 다음에 그 반도체의 종류도 많아요. 그러니까 반도체 종류가 많다는 것은 우리 카메라에 쓰는 반도체, 전화기에 쓰는 반도체, 자동차에 쓰는 반도체, 컴퓨터에 쓰는 반도체가 다 다른데 이들의 그 생산 공정과 공급 체인 자체들이 다 달라요.
음, 음.
각 나라별로.
그렇군요.
그래서 이것을 그 미국 정부에서 국내로 가져와서 미국 내에서 빠른 공급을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대외 의존도를 낮추겠다고 하는 그 목표를 설정한 것은 정말 정말 야심찬 계획이에요. 이건 아주 힘든 작업이고 거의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 작업입니다.
음. 아하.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자동차 산업에 전기차를 하게 되면 반도체가 더 많이 필요하게 되는데 이 부분을 해결할 때 있어서는 당연히 국제 공조 체제에 당분간은 계속 가야 되는 거라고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겠죠. 네, 네.
미국이 이것을 미국이 가져와서 자동차 산업에 필요한 반도체를 공급하겠다는 것은 그야말로 어떻게 보면 꿈 같은 얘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까지 생각해 보면 반도체 부분을 그 미국에 좀 더 가져오겠다는 그 목표는 좋은 목표고 앞으로 하시겠지만 당분간 전기차 생산을 위한 이런 부분을 현재의 공급 체인을 그대로 이용하면서 가는 방법밖에 없다.
음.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퀀텀 에프엔에이의 최원하 대표 함께했습니다.